검찰총장직에서 사퇴하자마자 대선주자 선호도 조사 1위에 오르는 등 윤석열 전 총장의 일거수일투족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. 특히 윤 전 총장이 비문 인사인 김한길 전 새정치민주연합 공동대표와 은밀히 접촉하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대선을 위한 정치적 연대를 하는 것이 아니냐는 설이 정가에 돌고 있습니다. 윤 전 총장이 제3지대에서 힘을 키울 것이라는 관측은 그동안 정가에서 꾸준히 제기돼 왔습니다. 이렇게 되면 정계 개편 가능성도 조심스레 점쳐지는데요. 사실 확인을 위해 김 전 대표를 만나봤습니다.
대표님 안녕하세요. 더팩트 배정환 기자라고 하는데요. 윤석열 총장님과는 정치적 연대를 하시는 건가요? 최근에 만나보신 적 있으신가요? 정치적 연대를 생각하고 계시는 건가요? 만나보신 적 있으세요?
김한길계로 불렸던 한 전직 의원은 취재진과 통화에서 윤 전 총장의 조력자가 김 전 대표라면 제3지대에서 강경보수 성향 인사를 제외한 여야의 반문 세력 결집이 가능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.
작년에는 두 분이서 매번 만났어요. 최근에도 연락은 계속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.
윤 전 총장과 김 전 대표의 인연은 지난 2013년 국감에서 윤석열 당시 여주지청장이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는 말로 유명해진 이후부터로 알려졌습니다. 김 전 대표는 2016년 총선을 앞두고 민주당을 탈당, 안철수 현 국민의당 서울시장 후보와 손을 잡았으나 안 후보가 대선에서 패배한 이후 정치권과 거리를 둬왔으며 암투병 등으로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. 그랬던 김 전 대표가 최근 윤석열 신드롬을 타고 대선 1년 전 정치판에 이름을 올리는 모양새입니다. 한편 윤 전 총장 측은 여러 소문은 억측이며 자신의 행보와는 무관하다는 입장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